여기는 그냥 버려서 좋아. 우리나라처럼 봉지 안 팔아먹고. 안녕하십니까. 지금 비가 내리는데요. 그냥 보르조미로 갈 생각입니다. 이거 뭐 날씨가 그렇게 좋아질 것 같진 않네요. 네, 보르조미 오는 버스에 왔고, 이게 제가 보르조미 다 보르조미 이거 타야 되네요. 보르조미. 여기서 11시 30분에 출발하는데, 아, 이것도 정말 불편하다, 불편해. 아, 비가 많이 오네. 버스는 이건데 비가 많이 옵니다. 그래도 갑니다. 올해 날씨 이상하네. 이게 삐라시키가 아닌데 이걸 샀는데 아, 뜨겁네. 이게 삐라시키. 이게 핫초코. 한번 먹어봅시다. 이게 하나에 520원이거든요. 1라리. 근데 이거 하나로 520원 1라리로 해갖고 그 나라의 물가를 보면 안 돼요, 절대. 그건 뭐 일부 아까 저번에도 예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이런 거를 자꾸만 520원 싸다, 빵이 싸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혼동스러워해. 여기는 무조건 무조건 물가가 싼 줄 알고 이것만 먹고 어떻게 사냐고요, 평생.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혼동스러워하면 안 됩니다.
მაგ კი არა, ქეღას ყოველდღე ლაპარაკობ, ზავაიკიროს.
한 2시간 반 왔는데요. 30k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와, 여기 이렇게 길이 험했나? 와, 야, 진짜 강원도 같다. 보르조미 32km, 아할치 80km, 아할치는 갔다 왔고, 트빌리시는 여기서부터 117km 더 가야 되네. 와, 고리는 51km. 와, 여기가 뭐 정류장인 것 같습니다. 뭐 오니까 비가 더 내리냐? 비가 더 내리네. 아, 보르조미. 야, 좋다. 자, 아, 할치 сейчас, да? 오케이, 오케이. 오, 어쨌든, 다, 다, 다. 자, thank you. Thank you. დიდი მადლობა. Hello. Здравствуйте. Hello. 왜 아무도 없냐? 어휴, 괜찮네. 여기는 게스트하우스 나탈리아고, 이거 뭐야? 아, 똥파리. 아우 씨. 아우. 여긴 게스트하우스 나탈리아입니다. 여기 한번 오시면 좋고요. 평점도 좋은데 그 게스트라고 많이 좀 어울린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한번 제가 일부러 와봤고, 전형적인 뭐 조지아 집들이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 저 산 보십시오. 보르조미. 전형적인 조지아 집. 저 앞에 보시면은, 아, 저 산 밑에 집들 보시고, 그 다음에 제 침대는 king size. 아휴, 뭐 이 정도면 뭐 훌륭하지. 그 다음에 거실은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깨끗하게 해놨네. 그 다음에 이렇게 화장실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아니 근데 저거도 뻥 뚫려가지고 저거 안 춥나? 이건 뭐야? 아, 여긴 작은 방이구나. 아, 와이파이도 빵빵 터지고, 그 다음에 뭐 넷플릭스도 있다 그러네요. 근데 뭐 볼 일 있겠습니까? 자야지. 어저께 일찍 나왔는데. 아무튼 뭐 이렇게 나탈리아. 아니 뭐하지? 내일은 맑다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 비가 와도 출발을 했는데 비가 계속 오네요. 아, 보르조미. 근데 보르조미가 진짜 강원도 같네. 좋다. 아, 뭐하냐? 야오 야오 야오. 이 러시아나 이 구소련 지방은 이 고양이들이 사람을 무서워하질 않아. 그래 그래, 비 맞지 말고 들어가라. 와, 이건 뭐 공사하네 이거는. 야, 비가 조금씩 내리는데 한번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아, 나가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좀 밥을 먹어야 돼요. 아, 지금 빵 하나 먹고 아까 그건 밥이 아니지. 이게 보면은 예전에 그 소치에 갔을 때 그 로자 후토르, 이게 완전 보니까 그냥 산간 지역이에요. 산간 지역. 좋네. 아, 좋아. 아, 여기가 센터나 본데. 아, 저 산 봐라. 아, 진짜 강원도 같네. 이 강원도에다가 이 중세 이 건물을 갖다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네요. 저희 카페, 저 카페 가서 샤실을 한번 먹어볼 생각입니다. Hello? Hello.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Говорить по-русски? 아, 오케이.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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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 Чуть-чуть, чуть-чуть, чуть-чуть. 아, дайте, пожалуйста, меню, меню. У вас есть шашлык?
Yes.
Ага.
아, 이렇게 생겼고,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와, 딱, 이야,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잖아. 아,
Вот я вам посмотри Сталин, Сталин, да.
스탈린.
Купе, купе, прямо, прямо.
Прямо. 아, 스탈린.
<laughs>
Вы любите Сталин?
Я уважаю, я люблю.
아,
Который любит, я это не знаю.
어허. Корейские деньги вообще нету. Корейские деньги. Я дам вам. 야, 이렇게 고풍스럽냐? 야, 이 역사네, 역사. 스탈린을 우바자이 한다네요. 하, 상상이 되나? Я дам вам корейские деньги.
Корейский?
Да, да, да. Вы долго здесь работали или нет?
А?
Вы долго работали здесь?
Работаю 15 лет здесь.
О,
Я там, у меня 77 лет.
о, 77?
77.
77, вы 1946?
45, 45-го.
45? Мой папа 46.
Да.
<laughs> Он умирал уже.
<laughs> А, видишь? Окончил поварское училище в Германии. Поваром.
А, вы, о,
45 лет поваром работаю.
о, 45 лет.
45 лет. Да.
Вау, уважаю вам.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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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 Спасибо.
Пожалуйста.
우선은 이거 시켰고 빵도 이렇게 주셨네. 우선 이렇게 이게 지금 그루지아에서 제일 유명한 낙닥다리라고 합니다. 이거 꼭 드셔봐야 돼요. 그루지아 오면은 낙닥다리. 저 어르신께서 주신 꼬냑인데 집에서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 뭐 초콜릿 맛이 나냐?
우선은 샤실릭이 이렇게 나오네요. 프라이팬에 구운 것 같은데 아무튼 냄새는 죽입니다. 45년 동안 요리사로 있었다고 하니까 독일에서도 공부했고 저 어르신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오우, 숯불로 한 샤실릭이 아닌데 진짜 맛있네. 좀 짭짤하긴 하지만 역시 그 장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이거 이제 고기가 부드러운 건지 무진장 잘 잘려. 그냥 쑥, 툭. 옛날에 힘들었는데 칼이 좋은 건가? 그냥 잘려 이렇게 그냥. 어우 씨. 봐봐. 그냥 푹푹 잘려. 이게 좋은 건가? 2,000원 제가 주고 간 겁니다. 한국 돈이 없더라고. Господин, читайте, пожалуйста. Читайте, пожалуйста. Да, да. Очень вкусно сегодня.
Спасибо. Сейчас.
У вас опыт 45 лет, повар. Вот это я уважаю. Поэтому сегодня очень вкусно я кушал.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Геннадий. 29 лар всего.
29?
Да.
Ну, у вас есть, но я сейчас у меня только есть 100 лари.
Больше нету?
Да. Ну, если, например, карт можно или нет?
Нет, сейчас я дам сдачу.
Угу. Завтра я приду обед.
<laughs> Спасибо.
Угу.
Пожалуйста. Это 70.
Спасибо.
Это, пожалуйста.
Спасибо. Угу. Завтра днем. А когда вы начинаете работать? Завтра?
Завтра 10:30.
10:30, да? А, хорошо, спасибо. Угу. Угу. 11시 30분에 문을 연다 그러니까 미리 학생들이 어디 가는 거냐? 아, 비가 그쳤습니다 지금. 이야, 또 이런 경치를 보네. 보르조미. 와, 너무 좋다.
오늘은 보르조미 잘 왔고요. 그 다음에 4시간 걸렸네요. 원래 이렇게 걸리는 시간이 아닌데 삥 돌아와서 그런가? 아무튼 오늘은 이게 또 차가 이렇게 많어. 이 조그만 동네. 아무튼 이 유명한 보르조미에 와서 식사도 했고 숙소도 얻었고 해서 이제는 좀 들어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내일서부터는 구석구석 한번 돌아다녀 볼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